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심령 가운데 강같이 흘러넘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동안 기도를 우리가 교회 이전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왔는데요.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어제 저희 교회가 이제 잔금을 다 치를 수 있도록 대출이 지급이 되었고, 또 잔금도 다 치렀고, 또 어제 소유권 이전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참 감사를 드리고 또 기도해 주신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에 인테리어하고 이사하는 일이 남아있지만 그 일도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이사가고 인테리어하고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정말 하나님과 연합된 공동체로 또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된 공동체로 세워지는 것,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목표이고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완전히 존재가 바뀐 사람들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고 연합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예전에는 하나님과 나는 완전히 상관없는 존재로 살아갔지만 이제는 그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일 뿐만 아니라 완전히 주님과 내가 하나 된 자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더 이상 나의 생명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임을 기억하고 매 순간마다 나는 지금 주님의 생명으로 반응하고 있는가? 나는 주님의 생명으로 말하고 있고 주님의 생명으로 느끼고 있고 주님의 생명으로 행동하고 있는가? 늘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연합된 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연합이 무엇이죠? 마음의 연합입니다. 부부가 결혼을 하여 살아가는데 함께 살고 육체의 연합이 이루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의 연합이죠. 심령이 하나 될 때 그 가정이 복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과 연합된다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이제까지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살아왔고 주님의 마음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왔다면 이제는 주님의 마음과 내가 온전히 하나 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과의 연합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느끼는 대로 느끼고 주님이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고 주님의 소원이 나의 소원이 되고, 이것이 바로 주님과 완전히 연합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과 연합된 자는 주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받게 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마음이 하나가 되면, 그 마음을 이해하게 되면 이전까지 주셨던, 이전까지 내가 부담으로 느꼈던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무거운 짐이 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누군가 사랑하고 그와 마음이 하나 될 때 그의 부탁, 그의 요구가 어렵게 느껴집니까? 나에게 요구하고 나에게 요청하는 것이 오히려 영광이고 기쁨이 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과 온전히 연합된 것을 깨닫고 마음과 또 그의 삶이 하나 되면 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이 무겁게 느껴지는 것은 아, 내가 여전히 주님의 마음과 완전히 연합되지 않았구나. 이 새벽 기도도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이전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힘들 때가 있죠. 처음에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마음을 알면 기도가 기쁨이고 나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기도로 하나님과 동역하도록 불러주신 것 자체가 영광입니다. 나 같은 사람을 사용해 주시는구나. 그 영광의 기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2절 말씀에 보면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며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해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는 게 주님과 연합된 자에게 있어서는 기쁨일 뿐만 아니라 그것이 내게 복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 복 주시는 길로 함께 가면 좋겠습니다 하는 마음을 늘 갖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아, 이분이 좀 이렇게 하시면 참 좋겠는데 이 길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럴 때 제가 참 부러운 목사님들이 어떤 분이냐면 우리 성도들에게 아주 담대하게 그거 그만두십시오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막 담대하게 하시는 분 목사님이 있으시더라고요. 저는 마음이 좀 약해가지고 그렇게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바꿔주시고 깨닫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되는 일들이 많은 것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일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길인데, 근데 그 중에 오늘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는 이야기가 늘 먼저 나옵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그리고 다른 것은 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라, 큰 덩어리로 갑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예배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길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에 그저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지만 그것 우습게 볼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일 예배를 한 두어 주 이상만 빠지면 내 영혼이 달라지는 것을 민감한 사람은 느끼게 됩니다. 근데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나도 모르게 그냥 사정이 있어서 예배 드리지 못했고 못 갔구나. 그런데 지나고 나면 내 영혼이 굉장히 메말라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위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예배하는 자리를 빠지지 말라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떤 순간에도 내가 예배하는 자리를 지키고 기도하는 자리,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는 자리, 하나님의 은혜 보좌의 자리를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어렵고 힘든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길입니다. 특별히 이 새벽에 나오신 분들 정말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길로, 복 주시는 길로 가고 있다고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잠이 없어서 이 자리에 오신 분 계십니까? 그런 사람은 없어요. 제가 보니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새벽잠이 없어요. 이런 분들 제가 어르신들 섬겨보니까 그런 말씀을 가끔 하시더라고요. 근데 웬만해서는 그런 분들은 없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 육체의 요구를, 육체의 원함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자리에 나온 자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너무나 놀랍고 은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지켜가는 자에게는 그가 가지고 있는 약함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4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라. 여러분, 오늘 4절 말씀에 육체적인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그것도 후손을 볼 수 없는 그런 아픔을 가진 자가 있죠. 얼마나 슬프고 아픈 일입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안식일을 지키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면 그는 오늘 5절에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오히려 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은혜를 그에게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나의 연약함 탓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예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연약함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거죠. 오늘 6절에 보면 이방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방인, 그런데 그 이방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안식일을 지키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유대인들은 자신이 하나님에게 선택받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자부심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 자부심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비록 이방인일지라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않은 것처럼 보였던 이방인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로 가면 오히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는 유대인들보다도 훨씬 더 큰 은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신앙생활을 오래 한 우리들이 경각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예수를 이제 막 믿기 시작한 사람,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요. 인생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영적으로는 우리가 그런 면에서는 어떤 경쟁심이랄까요? 선의의 마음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 어떤 자보다도 주님 앞에 예배하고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싶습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그 어떤 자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소망으로 늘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는 자리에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방인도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놀랍게 바꾸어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 하나님의 은혜가 연약함도 넘어서게 하고 이방인 출신이죠. 그의 출신도 넘어서게 하는 이 말씀을 보게 되면 한 가지 꼭 붙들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내가 처한 환경이나 처지나 출신이나 이런 것 탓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이전에 나의 연약함, 나의 출신, 나의 상황, 형편 하나님께서 다 바꾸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더 이상 나의 연약함과 아픔, 출신 이런 것 탓하고 상황, 환경 탓하고만 앉아있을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은혜 베풀어 주실 주님을 바라보며 그저 예배하고 주님께서 지금 나의 삶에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그것 깨닫게 해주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라 하면 사랑하고 용서하라 그러면 용서하고 섬기라 그러면 섬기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모든 연약함을 뛰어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저는 믿기는 그 한 사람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자손 만대까지, 천대 만대까지 은혜와 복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읽었지만 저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 모든 은혜를 우리 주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똑같이 주셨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둠에서 건져내서 예배하는 자로 그를 삼으신 이후에 복의 근원을 삼으셨고 땅을 주셨고 많은 후손을 주셨죠. 이 영적인 놀라운 복이 오늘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예배하는 모든 이들에게 똑같이 약속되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아브라함의 축복을 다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주님을 예배하고 주의 말씀대로 주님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면 반드시 그 약속이 오늘 우리의 삶에 놀랍게 성취되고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놀라운 은혜와 복이 흘러가는 믿음의 가문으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직 주님을 예배하는 자로 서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오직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를 위하여 오직 주님과 연합된 자가 되었음을 믿고 믿음으로 주와 온전히 연합하여 예배하며 말씀을 붙들고 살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 하나님의 은혜 모든 것을 역전시키고 모든 것을 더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오늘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